자, 20번 다음 글에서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어렵지 않은 문제예요. 조금 더 빠르게 정확하게 풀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렸죠. 주장하는 내용은 어떻게 표현하겠어요? 명령문이나 should, must, have to 뭐 이런 조동사를 통해서 나타내겠죠. 아, 너네 포기하면 안 돼. 자, 너네 공부 좀 해야지. 그렇죠. 조동사 명령문이죠. 그래서 어렵지 않게 풀겠지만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효율적으로 풀기 위해선 중간부터는 명령문이나 조동사가 있는 문장을 찾으면 그게 거짐 다 정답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한번 봅시다. Research shows that people who work have two calendars. 어렵지 않아요. 우선 누가 뭐 합니까? 연구는 보여줍니다. 자, 무엇을 보여주겠어요? 목적어 와야 되는데 목적어가 that절로 왔죠. 자, 뭐 하다는 사실을 보여줘요. People who work. 해결할 수 있겠죠, 여러분? 자, 일하는 사람들은 두 개의 캘린더를 갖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이 땡땡 부연 설명 one for work. 자, 캘린더 두 개 중에 하나는 업무용이고요. And one for their personal lives. 또 하나는 뭐 사생활, 뭐 가정용, 뭐 사적인 거가 되겠죠. 뭐 첫 문장 별로 어렵지 않고요. Although, although 하면 뜻이 뭐죠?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거 양보 부사절. 영어에서 양보 부사절은 아, 먼저 하세요. 뭐 그런 게 아니고 비록 뭐뭐일지라도. 자, 접속사 다음 해석해 봅시다. It may seem sensible. It은 뭐겠어요? 앞문장의 내용이겠죠. 자, 두 개를 쓴다는 것은 보일지라도 sensible, 합리적으로 보일지라도 seem은 이형식이죠. 주격 보어가 오잖아요. 자, 이렇게 seem 다음에는 sensibly 우리나라 말로는 부사가 될 것 같지만 자, seem 다음엔 보어가 와야 하기 때문에 주격 보어가 와야 되기 때문에 부사 올 수 없습니다. 합리적으로 보일지라도 자, 진짜 주어가 동명사 주어로 왔네요. Having two separate calendars for work and personal life. 자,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두 개의 각각 캘린더를 갖는 거 무엇을 위하여? 업무상과 사생활을 위하여. 여기까지가 주어겠죠. 자, 이렇게 두 개의 캘린더를 갖는다는 것은 이끌 수 있다. Distraction. Distraction 뭐죠? 혼란.
번잡함 이런 걸 이끌 수 있다. To check if something is missing, you will. 자, 멀쩡히 주어가 있기 때문에 to check는 부사로 처리하겠습니다. 확인하기 위하여. If는 뭐예요? If는. 자, 여기서 자, 뭐뭐라면이라기보다는 체크의 목적어로 자, 명사절을 이끄는 거죠. 뭐뭐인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하여. Something is missing. 무언가가 빠졌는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하여. 자, 진짜 주어 동사 찾아보세요. You'll find yourself. 자, 이게 뭐 숙어로 정리되어 있기도 하지만 그냥 직역해도 여러분 충분히 의미 파악이 됩니다. 너는 찾게 될 거야. 너 자신이 뭐 하고 있는 걸요. Checking your to-do list. 너의 해야 될 목록을 막 확인하고 있는 너 자신을 발견할 거야. 그것도 multiple times. 여러 번. 자, 스스로 뭐뭐 하고 있음을 깨닫다. 자, 뭐가 빠졌는지 알려면 캘린더를 두 개로 쓰기 때문에 이것도 확인하고 저것도 확인하고 더 혼란스럽다의 예시죠. 넘어갑니다. 봅시다. Instead, instead 대신에 여러분 얘가 숨어 있지만 주어 없이 organize 왔죠? 명령문이에요. 이제 주제 나올 거예요. 주장하는 바가 나올 겁니다. Organize 뭐 해라? 정리해라. 자, 무엇을? All 전부를, 뭐 중에 전부를, your task 네 업무의 전부를, 사생활이든 업무적인 거든 업무 전부를 어디에 적응해라, 정리해라. One place, 한 곳에 정리해라. 아, 이게 주장하는 바네요. It doesn't matter. 여러분 여기서 it을 뭐라고 볼까요? 자, 여러분 it이 가주어, 그 다음에 to do, that절은 되게 많이 봤지만요. If도 자, 명사절이 올 수 있기 때문에 whether처럼 자, 얘가 진주어 될 수 있습니다. If you use digital or paper media, 네가 정리해 디지털 뭐 어떤 기기를 쓰든 뭐 패드를 쓰든 휴대폰을 쓰든 종이 매개물, 종이 수첩을 쓰는가는 자, 이것은 doesn't matter, 중요하지 않다. 얘가 진주어가 되겠죠. 자, 이건 뭐 특별한 말은 아니고요. It's okay to keep your professional and personal task in one place. 여러분 이런 건 잘 잡죠. 왜냐하면 to나 that이 나오면 여러분 잘 잡으시더라고요. 얘도 가주어. It's okay. 좋아. 괜찮아. 뭐 하는 게요?
자, 너의 어떤 직업적인 어떤 사적인 업무를 자, keep, 관리하는 것이 in one place, 한 곳에서 한 곳에 두는 것은 괜찮아. 반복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괜찮을 뿐만 아니라 this will give you. 자, 이거 한 곳에 정리하는 것은 will give you. 너에게 줄 거야. 너에게. 자, 사형식이니까 너에게 뭘 줘요? A good idea. 좋은 생각을 줄 거야. 자, 무엇에 대한? How time is divided between work and home. 업무와 사적인 걸 이제 다른 표현으로 한 거죠. 어떻게 시간이 나뉘어지고 있는지 between A and B. 어떤 업무와 가정일 사이에서 자, 시간이 어떻게 분배되고 있는지에 대한 좋은 아이디어를 줄 수도 있어. 이렇게 딱 보면 아, 내가 요새 너무 집안일만 신경 쓰고 회사에 신경 안 썼네. 뭐 거꾸로도 가능하고요. 이런 장점도 있다. This will allow you, allow you. 여러분, 자, allow 몇 형식이에요? 5형식이죠. 누가 뭐뭐하게 하다. 누가 뭐뭐 하는 걸 가능하게 할 것이다. 네가 뭐를 해요? To make informed decision. Informed 하면은요, 결정은 결정인데 정보에 근거한 결정을 하도록 할 것이다. 자, 뭐에 대해서요? Which tasks are more important? 자, 어떤 업무가 가장 중요한가에 대해서 정보에 근거한 결정을 너가 할 수 있게 해준다, 해줄 것이다. 이런 말이죠. 한 곳에 있으면 더 비교도 할 수 있고 무엇이 더 가장 중요한지 여러분이 쉽게 파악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설명할 거 없겠죠. 답은 5번입니다. 자, 주제는 뭐예요? 주장하는 바는 뭐였죠? 야, 나누지 말고 한 곳에 정리해. 한 곳에 정리하면 이러이러한 거 좋아. 그리고 두 곳에 두면 또 막 여러 번 찾아야 되고 번거롭다, distraction 하다 이런 말 나왔잖아요. 자, 주제는 명사 구로 표현합니다. 자, benefits, 이익이죠. 장점이죠. 좋은 점입니다. 무엇이 좋은 점이죠? 어떤 개인적인 것과 직장의 업무를 통합하는 것은, 업무 관리를 통합하는 건 좋다. 그리고 그게 뭐 제목은 뭐 요 정도 무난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